안녕하세요. 초민TV의 초민입니다. 오늘은 뭔가 바뀌었죠? 맞아요. 장소가 바뀌었어요. 다시 그 저번 원래 했던 곳으로 다시 돌아갈 건데 오늘은 여기서 하기로 했어요. 네, 오늘도 레모네이드와 같이 핑크에이드를 한번 마셔볼 건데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네, 먼저 제가 닦고 조금 마셨어요. 조금. 네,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냄새는 일단은 여기 그림 보니까 자몽? 자몽? 예상은 자몽. 제가 아직 안 먹어봤어요. 저희 아빠나 저희 엄마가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아직 모르겠습니다. 자몽일 것 같아요. 제 생각은. 핑크에이드. 왜 핑크에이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핑크에이드는 자몽에다가 레모네이드 조금 섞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거는 자몽 맛 같아요. 자몽 맛. 네, 여기는 또 안 보이시죠? 괜찮아요. 안 보여도 돼요. 이게 유통기한이 8월 2일까지래요. 아직 조금 남은 거죠. 그렇게 조금. 아, 이게 조금 맛있어요. 레모네이드보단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레모네이드가 더 맛있나? 어쨌든 둘 다 똑같은 맛이 나요. 똑같이 좋은 것 같습니다. 한 번만 더 마셔볼게요. 와, 진짜 맛있다. 핑크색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보세요. 핑크색 물이에요. 나 이거 어디서 샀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보니까 여기에 레몬이 12% 들어갔고요. 핑크 구아바라는 게 2% 들어갔어요. 역시 레몬 맛이 났네요. 저는 역시 정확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저는 역시 정확한 미각을 소유해요. 죄송합니다. <laughs> 한번 진짜 맛있다.
오늘은 이쯤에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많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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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이에요. 이제 끊을게요.